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증시는 살벌한 갭 상승 출발 후 하루 종일 양 옵션 프리미엄을 녹이면서 지수를 올리다가 오후장 들어서 살짝 밀려서 마감했고, 해외 시장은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 나스닥 선물이 크게 상승한 것을 미국 세션 개장 후 한 시간 동안은 어떻게든 버텨냈지만 이후 상승분을 선형적으로 반납하여 깔끔한 종가 저가의 대형 음봉으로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증시만 요동을 쳤을 뿐 고용지표 발표에도 채권 변동성 지수는 무려 칠 점 칠이 퍼센트나 하락했어요. 그 외에 통화시장도 상품시장도 의외로 조용했죠. 오늘이 글로벌 시장 핵심이 무엇인지 트레이더의 관점으로 이야기해봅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리뷰 시작할게요. 우리 증시는 전일 야간 선물 시장이 마감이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제대로 반영하지 않았다라고 하지만 목요일 아시아 세션 시작과 함께 나스닥 선물이 또 급등하자 우리 시장이 선물 시장 시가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올랐어요. 시가가 전일 대비 이 점 칠사 퍼센트 상승한 데다 바로 오백칠십 포인트를 넘기면서 하루 종일 오백칠십 포인트 양매도 장세가 진행이 되겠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증시만 강세를 보인 게 아니라 옆에 이후, 어, 일본 증시도 아주 난리가 아니었어요. 니케이 선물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경 전일 저가 대비 무려 사 점 팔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네, 니케이 선물이 하루 만에 이천 포인트가 넘게 오른 것입니다. 코스피도 크게 움직인다지만 니케이 반등은 더 심했죠. 또 나스닥 선물도 아홉 시 삼십 분경에는 이미 전일 종가 대비 일 퍼센트 넘게 상승한 상태였는데요. 이후 우리 증시가 열 시까지 단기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을 얻어맞고 눌린데도 나스닥 선물은 전혀 조정받지 않고 오후 두 시까지 계속 상승했습니다. 그만큼 글로벌 시장 참여자들 입장에서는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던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는 아시아 세션에서 이 젠슨 황이 뭐 시장을 구했다, 뭐 예수님처럼 이런 온갖 짤들이 만들어져서 돌아다니는 것을 보면 이거는 리테일들이 그동안 어지간히 물려 있었고 내일 sell-off를 쳐맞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스닥 선물은 아시아 세션에서 오전 내내 빠지지 않고 선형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우리 증시 또한 오전 열 시까지 눌림 이후 다시 상승 전환하기 시작해서 열두 시 삼십이 분까지 쉬지 않고 상승했는데요. 일중 선물 미결제 약정의 변화를 보면 오전 열 시까지는 일부 투자자들이 선물 매도를 쌓으려 했으나 시장이 밀리지 않자 선물 매도 포지션을 청산하기 시작했고, 매수자들 또한 이후의 지수 반등 그리고 점심시간 이후의 지수 하락에 대해서 닥치고 포지션을 줄이기만 해서 미결제 약정은 전일 대비 무려 삼천구백 계약 이상 감소한 이십이만 칠천 계약대까지 내려가게 됐어요.
이것은 십이월물 선물이 근월물이 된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의 미결제 약정이에요. 미결제 약정이 가장 많이 쌓인 게 이십오만 이천 계약 수준이니 뭐 그래봤자 고점에서 이만 오천 계약 빠진 것에 불과하지만 애당초 투자자들이 선물시장에서 적극적인 방향성 베팅을 누적해오지 않았다는 점에서 이 정도로 미결이 빠져나갔다는 것은 더 이상 롱이고 숏이고 볼 생각이 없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또 하나 재미있는 것은 외국인들이 개장 초부터 현물은 꾸준히 매수하기 시작했지만 선물은 오전 열한 시까지 거의 매수를 하지 않았어요. 시가 갭상승이 워낙 커서 양 옵션 프리미엄이 시가에 와장창 죽은 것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중 진폭이 컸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는 선물 매수를 약 육천 계약해서 지수의 추가 상승을 헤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장의 고점은 선물 시장이 외국인들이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지만 다음 날이 추가 상승을 기대한 매수세가 아니라 장중에 눌렸던 먼슬리 콜옵션이 또 열 배 넘는, 아, 여덟 배가 넘는 시세가 나면서 헤지 목적으로 매수를 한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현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삼성전자를 오천오백칠십억 매수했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늘도 삼천칠백사십억 매도를 했어요. 올해 구월 이후로 계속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해서는 외국인들이 매도 관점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리테일이 현물 매수는 에스케이하이닉스만 몰려 있어요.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그냥 지긋지긋하다라는 식으로 대응하고 있어서 결국 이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좀 설거지를 하고 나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옵션 시장에서는 마켓메이커들이 지수가 급 반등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단 배리어 육백 포인트를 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단 배리어 오백사십 포인트도 끌어올리지 않았는데요. 이는 옵션이 일중 변동성 흐름을 보면 더 잘 알 수 있죠. 브이코스피 지수는 주가가 큰 갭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얼마 빠지지 않았고요. 오전 열 시까지 조정을 보였을 때도 이후 반등해서 열한 시 삼십 분까지 상승한데도 얼마 빠지지 않았어요. 보통 갭 상승 출발 후 오전 한 시간 동안 조정을 주었다가 다시 올라가게 되면 변동성이 눈 녹듯이 하락하기 마련인데 이번엔 그렇지 않았죠. 게다가 외국인들이 오전 열 시 삼, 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헤지 목적의 선물을 매수를 할 때는 옵션 변동성이 조금씩 오르기 시작했어요. 이후 지수가 고점을 기록했다가 상승분을 모두 반납하고 음봉으로 마감하자 변동성은 당일의 눌림을 모두 만회하고 플러스 마감을 해버렸습니다. 한마디로 엔비디아 실적 자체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겠지만 오늘 밤이 논팜이 진짜 문제이기 때문에 그때 가서 생각해보겠다는 것이죠. 또 지수 반등에 콜 클래스의 극외가격 미결은 좀 더 느렸지만 풋 클래스의 미결은 얼마 늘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수의 추가 상승 리스크보다는 하방 리스크에 좀 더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이제 유럽 세션으로 넘어갈게요. 유럽 증시는 갭 상승 출발했지만 정작 본장 개장 후에는 얼마 오르지 못했고 매도세가 조금씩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유럽 증시는 오전장에 눌려서 마감했고 오후장 들어서 미국이 월마트 실적이 의외로 강하게 나오면서 다우지수가 강하게 튀자 그때부터 조금씩 확신이 생기면서 따라 올라갔다라고 보고 있어요.
유럽 증시는 그렇게 미국 본장 개장 후 미국 증시 상승분을 따라서 올라갔지만 새벽 영 시 사십육 분부터 미국 증시가 꺾이기 시작하면서 함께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결국 상승분을 상당량 반납한 채 유럽은 도지로 마감하게 됩니다. 유럽 증시 이러한 약세 움직임에 대해서 시장 참여자들은 유럽 증시가 애당초 엔비디아 때문에 오르거나 내린 게 아니라 유로존 지금 채권 시장 굉장히 불안한 움직임 때문에 그동안 상대적 약세를 보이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장중 흐름 또한 어제 과도하게 물린, 아, 눌렸던 라인메탈이 강하게 반등하고 자동차주들은 도로 밀렸어요. 이런 흐름이 엔비디아는, 엔비디아의 실적과는 관계가 없는 후-, 움직임이죠. 개인적으로는 그냥 시장이 올해의 장사를 좀 마무리하려는 그런 느낌이에요. 개별주들 사이에서 진동이 있을 망정 마지막 슈팅이 나오기 전에는 의미 있는, 그러니까 마지막 언더슈팅 나오기 전에는 의미 있는 상승 같은 건 없다라는 것이죠. 채권 시장은 논팜 발표와 함께 단기물, 장기물 모두 조금씩 올라서 마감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번 구월 논팜 발표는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해요. 이런 느낌은 애널리스트나 이코노미스트가 받을 수 없는 트레이더들만이 공감할 수 있는 감정 같은데요. 논팜 발표 직전까지 채권 변동성 지수가 거의 이십 일 내내 올랐어요. 그런 상황에서 채권 옵션 만기가 하루 앞으로 다가와서 옵션 가격이 양쪽으로 잔뜩 눌렸죠. 그렇게 밤 열 시 삼십 분 논팜은 이게 뭐지 하는 수치가 나왔어요. 실업률은 사 점 사 퍼센트 증가했죠. 이거 안 좋게 나온 거고, 논팜은 십일만 구천으로 증가했어요. 그런데 팔월 것은 또 마이너스로 조정을 했어요. 이거 아랫돌 빼서 위로 올린 건가요? 이와 같은 시장 반응은 처음에는 단기물 조금 오르고 장기물은 생각보다 못 오르거나 다시 눌렸어요. 근데 그보다 더 강한 움직임이 뭐냐면 그동안에 이 오늘 논팜을 처음 이제 진짜 오랜만에 발표된 지표니까 옵션에서 매수가 엄청 많았던 거예요. 이게 그냥 바로 손절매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논팜 발표와 함께 그동안 버티고 버티던 옵션 매수자들이 다 포기하고 던진 것이죠. 그래서 콜도 죽고 풋도 다 죽고 그냥 채권 가격이 올랐다고 하지만 채권 변동성 지수는 하루 만에 무려 칠 점 칠이 퍼센트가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금요일에도 채권 시장은 꼼짝 마라 변화가 없을 것 같아요. 영화 빅쇼트에서 마이클 버리가 이 주택 거품이 심각하게 망가져서 경매가 넘쳐났는데도 모기지 지수가 전혀 빠지지 않거나 오르자 막 드럼을 치면서 버티죠. 그럼에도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니까 또 지-, 직원들도 대부분 떠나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는 우와 하고 소리를 지르게 돼요. 채권시장 참여자들도 마찬가지였을 것 같아요. 어제 논팜 발표 후 최소한 장기 국채는 부러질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나 부러지지 않고 억지로 붙들어 매두었죠. 채권 옵션 만기인 내일까지는 그냥 그대로 두겠다는 것인데 그야말로 우어입니다. 응? 통화시장 또한 우어였어요.
고용보고서 이 내용 중 어디에 초점을 맞추었는가에 따라서 달러 인덱스가 꽤나 크게 움직일 법했는데 그냥 잠깐 흔들고 제자리를 마감했어요. 디엠이나 이엠 통화 모두 제자리였죠. 어제는 그냥 주가지수의 움직임만 집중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상품 시장에서도 우와 하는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골드와 실버, 구리 모두 빠지긴 했는데 골드는 주식시장 망가지는 것에 비하면 엄청나게 선방했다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구리는 아시아 세션에서 매도가 한번 나오고 미국 세션 들어서 주식시장 밀릴 때 또 눌리면서 제법 큰 음봉을 만들었어요. 일반적인 관점에서 보면 위험자산이 약세에 같은 고베타 상품인 구리가 밀리는 것은 이해하지만 골드는 전통적인 관점에서는 안전자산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위험자산이 밀릴 때 골드는 올라야 되죠. 그런데 최근의 관점에서는 이해가 안 가는 움직임이에요. 왜냐하면 최근의 골드 상승은 투기적인 수요에 의해서 지탱된 것이죠. 또 어제 골드 변동성 지수인 지브이지 인덱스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 넘게 빠진 것을 감안한다면 골드가 사천칠십 달러 위에서 버틴 게 사실 이해가 안 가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저는 골드가 금요일에 사천 달러에 붙든지 아니면 그 이하로 밀린다고 보고 숏을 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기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일 긴 아래꼬리를 달고 올라왔던 기름은 유럽 세션 시작 후 또 기술적인 매수가 들어오면서 미국 증시가 초반 강세를 보일 때는 육십 달러를 넘기기도 했거든요. 그러나 미국 증시가 밀리기 시작한 영 시 사십육 분 이후에 기름도 빠르게 상승폭을 반납하면서 한 시간 만에 오십팔 점 오 달러까지 그야말로 이 떡폭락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무슨 러시아 이슈도 아니고요. 그냥 기술적으로 아 이거 하락은 하락인데 언제 매도가 나오게 될까라는 것을 기다리는 상황에서 증시가 밀리니까 옳지 기름도 때리자 라면서 밀린 것에 불과하다고 봐요. 시장의 움직임을 어떻게 그렇게 아마추어적으로 그냥 없어 보이게 해석하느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시장은 그런 식으로 움직이는 게 맞습니다. 대부분의 뉴스 플로우는 전일이 시장 하락에 대해서 리사 쿡 연준 이사가 자산들이 고평가에 대해서 경고를 했다 라면서 하락이 나왔다라고 하지만 언제 시장이 누구 말 한마디 했다고 해서 부러지거나 한 적이 있습니까? 그냥 투자자들이 불안한 상태이기 때문에 매도의 에너지가 더 민감하게 작용했고 나중에 아 그런 소리를 했대더라 라고 핑계를 대는 것이죠. 이런 움직임 보면 지금 시장은 약세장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미국 세션으로 넘어갈게요. 미국 지수 선물이 움직임을 이야기하기 전 전일 미국 본장 마감 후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 미국 지수 선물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리뷰를 해볼게요. 실적 발표 후에 나스닥 선물이 올라오긴 했는데 생각보다는 얼마 올라가지 않았어요. 오히려 조정을 받을 때 눌림 시 매수가 계속 쌓이면서 오전장이 고점 기록한 자리까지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상승은 전적으로 아시아 세션 투자자들에 의해서 올라온 것이에요. 또 유럽 세션 시작 후 유럽 증시가 위로 제대로 뻗지 못하고 약간의 overshooting만 준 채 솔솔 밀리고 있었는데요. 이에 미국 지수 선물도 함께 밀렸죠. 그런데 이제 월마트 실적 발표하고 나서 시장이 위로 돌게 돼요.
이후에 논팜 발표됐죠. 논팜의 지수선물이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트레이더들은 논팜 결과는 그냥 채권시장이나 통화시장처럼 신경 안 썼다라고 보고요. 미국 증시 프리마켓 호가가 강하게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아, 이거 오전장에는 최소한 숏 스퀴즈가 나오겠구나, 여기에 집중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미국 본장 개장 후 나스닥 선물은 갭상승을 크게 한 뒤 매우 좁은 박스 내에서 삼십 분 동안 제자리 맴돌기를 하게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월마트 실적에 고무된 다우지수만이 유일하게 의미 있는 상승세를 보였지만 전일 엔비디아는 갭상승 출발에 어마어마한 매물을 맞으면서 힘겹게 버티고 있었어요. 전일 애프터마켓에서 엔비디아가 한때 구 점 오 퍼센트까지 상승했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어떻게 보면 오늘 엔비디아 시가는 생각보다 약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미국 증시 첫 한 시간을 리뷰해본다 그러면 전일 롱 오버를 한 투자자들이 이익 실현 그리고 숏 커버가 혼재된 비추세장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수 변동성은 간신히 이십 포인트를 깼을 뿐 생각보다 얼마 빠지지 않았어요. 이 점도 시장 참여자들은 어 이거 뭔가 이상하다 싶었을 겁니다. 시장이 상승이나 투자자들의 심리가 사상 누각이었던 것이죠. 시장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 것은 새벽 영 시 사십육 분이에요. 아무 일 없었어요. 그런데 나스닥에서 장대 음봉이 하나 떨어지게 되고 이어서 계속해서 작은 음봉이 이어지게 되자 투자자들은 이게 뭐지 싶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우지수는 잘 버티고 있었어요. 시장이 놀란 것은 새벽 한 시 이후의 일중 저점권을 깬 하락이에요. 그 전까지만 해도 그냥 고가권에서 변동성이 있으니까 등락이다 라고 할 수 있지만 새벽 한 시 이후의 하락은 이건 아닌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나름 심각한 선형적 하락이었죠. 특히 유럽이 갭상승한 분량을 모두 내주게 되었을 때는 미국 증시 일 차 하락이 마무리된 것으로도 볼 수 있었지만 그 이후에 사실상 전혀 반등다운 반등 없이 이 차 하락을 시작한 것을 보면 투자자들은 그때라도 숏으로 뒤집는지 아니면 이건 뭔가 아니다 라고 생각했어야 할 것 같아요. 시장은 오전장 마무리하고도 한 시간 더 밀렸어요. 전일 저가는 물론이고 화요일이 저가마저 살짝 깬 상태에서 새벽 두 시 오십 분부터 음봉이 크기가 줄어들기 시작했고요. 세 시 이후에 깜짝 반등을 하게 됩니다만 이 반등이 퍼센트 자체로는 한 일 퍼센트의 꽤 큰 반등이라 하더라도 딱 십 분만 이어졌습니다. 애당초 시장이 이 브이 반등이 나올 분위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십 분간 반등 확인하고 나서는 더욱 강한 매도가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흐름은 뭐 계속되는 리테일 콜옵션 매수, 물타기, 손절매 반복이었죠. 그렇게 시장은 종가 저가로 마감하게 됩니다. 개별 종목의 움직임을 몇 가지 보면 엠에스티알이 이천이십사 년이 고점권마저 깨고 내려가자 새로운 박스 하단을 만들어 내려간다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그 과정에 과연 레버리지된 가상자산이 가격이 버틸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됩니다. 초초초 고베타 상품이 올라갈 때는 좋지만 내려갈 때는 무서운 것이 상상 이상입니다.
사실 저는 이거를 게임스탑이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이십일선을 장대 음봉으로 깨버렸는데요. 주말을 하루 앞둔지라 장중에 의미는 반등하지 못한다. 그러면 오후장에는 상승분을 모두 까먹을 수 있겠다 싶어요. 한편 이 월마트가 실적 호조로 무려 육 점 사 퍼센트 상승했는데, 하지만 똑같은 소매업체인 타겟은 연중 최저치를 갱신했어요. 시장을 결코 좋다고 볼 수 없겠어요. 자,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리 증시는 야간 선물 시장에서 무려 삼 점 육칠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선물로는 오백사십오 포인트 자리인데 이 자리는 십일월 중에 세 차례 급반등을 했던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를 갭으로 내려가게 버린다? 그러면 시장은 어쩔 수 없이 투매를 보일 것 같아요. 그게 장 초반이라면 그나마 반등도 강하게 나올 수 있겠지만 만약에 오후장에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 증시는 의외의 파괴적인 하락을 맞이하게 될 것 같아요. 각각의 시장 참여자들 입장에서 갭 다운의 리스크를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우선 마켓 메이커들은 전일이 변동성 상승을 어느 정도 대비했지만 그래도 갭 다운으로 오백사십오 포인트를 맞게 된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하단 배리어를 최소 십 포인트 이상은 더 낮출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이러한 헤지 물량으로 인해서 시장이 초반에 undershooting을 줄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반대로 리테일들이 매수세가 훨씬 강해서 갭 다운이 그 정도로 안 나온다거나 갭 다운 후 십 분 이내에 오백오십 포인트를 회복해서 rolling down hedge를 안 해도 되거나 뭐 그러면 그나마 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후장에 의미 있는 반등하지 못한다. 그러면 시장은 결국에 종가 저가로 처박힐 수가 있겠어요. 또 시장의 하락에 변동성 지수가 얼마나 증가한지도 보고자 하는데요. 해외 시장이 지금은 옵션 만기주지만 우리 증시 십이월물 옵션은 베가의 영향력이 큰 만기 사 주차예요. 그러니까 베가의 증가에 따라서 레인지 조정이 좀 더 활발해질 수 있는 것이죠. 달리 말하면 undershooting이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한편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원화 환율이 추가 약세에 대한 부담도 그렇지만 방금 마감한 미국 증시에서 마이크론이 무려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넘게 하락한 것, 즉 에이아이 capex 투자에 대한 불안감을 반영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삼성전자에 대해서도 매도에 나서게 된다. 그러면 시장은 선물 기준 오백이십오 포인트에서 오백삼십 포인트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봐요. 이른바 주말을 맞이해서 개투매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개인 투자자들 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리테일 관점에서는 대장주라 생각하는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해서 시초가 갭다운 출발해, 그리고 오전장에 눌림 나온다? 그러면 강한 매수세가 유입될 것으로 보이지만 이걸 과연 오버나이트에서 들고 있을까? 라는 거는 좀 의문이에요. 특히 글로벌 관점에서 에이아이라는 대장주가, 이 에이아이 대장주가 엔비디아죠. 이게 대형 윗꼬리 음봉을 만-, 만들었죠. 그리고 주말을 하루 앞둔 상황에서 종가 저가로 눌렸는데 오버나이트 리스크를 부담한다? 이건 어렵다라고 봐요. 그래서 오전장에 매수한 주식은 오후장에 반등이 시원찮다? 그러면 높은 확률로 정리하고 넘어갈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결론, 우리 증시는 다음 주 초까지는 계속해서 높은 변동성을 보이면서 눌림이 이어질 것을 보고요. 리스크 관리에 만전을 기울여야 된다라고 봅니다.
물론 장중에 과한 눌림이 나온다 그런 매수 관점이에요. 그런데 반드시 장중 대응으로 마감해야 한다는 것이지 웬만해서는 오후장에는 물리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봐요. 해외 시장에 대해서는 미국 증시가 강력한 하락을 했지만 시월 이후의 상승분만 되돌려준 것이지 아직은 저는 본격적인 하락장에 접어들었다라고 볼 수 없어요. 애당초 시월 이후에 많은 경고들이 있었지만 투자자들이 애써 무시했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무너지기 시작한다. 그러면 그야말로 이제부터 하락이다 라고 할 수 있겠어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제부터 무너지는 것은 그냥 무너지는 게 아니라 고변동성을 동반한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락장에서 숏 쳤다가 죽을 수 있는 겁니다. 하루에 이 퍼센트 반등, 또 삼 퍼센트 반등, 그 다음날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 빠지는 이런 식으로 내려갈 수 있다고 봐요. 투자자들이 시장을 냉정하게 보기 시작했다면 에이아이 관련 주식이 아닌 전통산업에 관심을 보일 텐데 전통산업은 진즉에 망가져 있었어요. 그러나 에이아이 열풍에 망가진 게 좀 가려져 있었을 뿐이죠. 당장 금요일은 미국 증시나 유럽 증시 모두 옵션 만기지만 변동성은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장중에 거친 의미 없는 등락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개별 지표 발표와 함께 undershooting이 나타날 때 변동성이 얼마나 증가한지에 집중하고자 하는데요. 이미 변동성은 시월이 고점마저 넘긴 상태예요. 그래서 이거 쉽게 꺾일 일이 아니다라고 싶고, 오후장에 지수가 반등한다? 그러면 변동성이 눌릴 수 있겠지만 그보다는 오전장에는 지수 반등, 그리고 오후장에 횡보했다가 지수 하락하면서 변동성까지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더 이상적일 것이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시황이 스크립트를 한국시장 개장 전에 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네이버에서 이렇게 델타원 글로벌 검색하셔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가입하시면 한국시장 개장 전에 영상의 스크립트를 미리 받아볼 수 있어요. 많은 가입 바라고요. 자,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